왜 하필 난입이지? 그래가지고 레베카는 한 명 있었구나. 그래도 이거 오월로 골라갔습니다. 그래도 쓰기가 되게 좋은 캐릭터들 뿐이네요. 보니까. 자, 봅시다.
그걸로
아, 나이오비는 뭐죠? 시작부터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걸로
분위기가 프리하는 분위기인데 타워를?
그걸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애들이 나오니까 진입합니다. 렉 때문에 맞질 않네. 안돼! 호타루! 아! 오씨, 죽을 뻔했네. 내궁. 방금 토마스는 왜 안 맞았을까요? 근데 죽으면 안 돼. 누나 내가 갈게. 저는 로라스 이겼고, 그나마나. 로라스 하나 겁나게 잘 컸네요. 그거 말고는 별로 볼 일도 없는데. 5명. 하, 미친 렉 진짜. 아, 렉이 심각하네. 레베카가 잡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격이 들어가는 이게 상당히 심했네요, 진짜. 방이라는 거를 알려주고 뒤로. 이렇게 된 이상 뭐 낚시밖에 없죠. 벨저가 풀성구이긴 한데 저건 뭐야? 이러면 센터 라인을 여기가 아니야. 로라스! 그렇지. 안녕? 최대한 뒤 들어가게 해놓고 공격을 합니다. 분명히 뒤를 볼 거란 말이에요, 카인이. 그 다음에 진입합니다. 최대한 버티네요. 토마스가 머리가 좋아. <laughs> 아이자. 아, 렉 너무 심해. 이 타워는 먹고 가야 됩니다. 꺼서는지 모르겠는데 또 끊깁니다.
카이는 포기했네요, 이 상황.
그걸로.
일단은 trooper buff가 있을 때 최대한 이득을 본 건 맞습니다, 지금. 그렇다면 여기서 더 딜을 하느냐는 봐야죠. 뭐야? 우와! 뭐야 저거! 개깜짝이야. 깔끔하게 낚아버리고. 초열 줬으면 초열 좋지. 너는 도망갈 게 없어. 헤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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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엄마. 아니, 나니 잡았네요, 그래도. 아, 방금 이거 왜 안 맞았지? 개민망하다. 아, 리메이크. 개민망하다. 전판은 개욕 먹었는데. 인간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지금. 벨저가 하향당한 이후에 얘기를 해보자면은 예상외로 답답한 상황이 많이 나와요. 안 그럴 것 같은데 특히 경례 하향이 진짜 크죠. 이게 공중에서 방향전환해가지고 잡고 떨어지는 것도 있는데 첫타 뛰어 올리는 판정도 상당히 안 좋아졌기 때문에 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영상 아예 초반에 토마스를 눕히고 진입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적 전지 다 있을 때. 그때도 렉인지 하향 때문인지 하여간 안 띄워졌었습니다. 안녕? 안녕? 우와, 보이질 않아. 어쨌든 납치는 성공을 못했어요. <laughs> 레베카 겁나 세. <laughs> 무슨 립이 한 방에 죽냐.
그리고 카인이 있을 때는 차를 안 부셔주는 게 좋습니다. 스나이퍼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거는 보시는 분들 다 알 거고. 쟤는 뭐야? 얌마 미안. 둘이 같이 떨어졌네요. 섬광 이거 될 것 같은데 이속이 좀 더 빨랐으면 됐을 법도 하네요. 안 해봐서 모르겠다. 좋아 좋아. 챙겨줘야지 그런 식으로. 아, 위치가 뭐라 말할 수 없는 위치인데요. 일단 올라가서 봅시다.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나. 아이작이 끌고 오는 게 더 좋을 텐데. 아이고 아이고. 어? 뭐지? 아! 아! 네! 내가 이런 실수를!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일단 저거 딴 거까지 좋은데! 딴 거까지 좋은데 나비가 죽으면 안 돼! 망했다. <laughs> 아! 이런 실수를! 내가 이런 실수를. 미쳤나봐요, 제가. <laughs> 아니, 그게 왜 대각선으로 날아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 아, 개짜증난다.
미안하다고 하면
한 명 정도. 아, 타라가 없었구나. 멈춰라. 안녕. 납치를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싸. 게이득. 게이득! 달려줘! 아! 하나도 안 아프네요. 아주 마음에 들어. 응, 보자마는, 보자 피 많아. 아주 좋아. 고통을 선사해주지. 아주 좋습니다. 아, 이래야지. 벨져는 이래야지.
너
그렇지, 좋아, 좋아. 삼과! 아, 방금은 진짜 내가 봐도 대단했다. 엄청난 진입이었어. 개쩔었다. 그때 카인이 안 따였으면 진짜 답이 없었는데, 카인이 가장 먼저 따였기 때문에 가장 먼저 나왔죠?
미안하다고.
응? 아, 칼로스가 먹고 죽었구나, 아깝게. 링은 바닥을 쓸 수 있는 스킬 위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야, 저거 어떻게 잡은 거야? <laughs> 타라 왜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고.
드래곤! 드래곤인가? 아니, 스페이스 왜 안 써져? 개빡친다. 안 돼! 오케이, 들어갔다! 토마스가 평탄 안 썼네요, 멍청하게. 야, 임마. 차차차. 그렇지.
아직
아, 좋아. 토마스가 멍청해서 다행이야. 좋아, 좋아. 개 맘에 들어. 너는 누워있을 수 없어. 좋아요. 파란 궁을 어디다 썼을까요? <laughs> 아이작 맞았어. 솔직히 여기서는 제가 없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림 먹어야지.
잠깐 이성을 잃었어.
충분히 좋은 상황이었고 토마스가 살아나니까 공성전 부대는 금방 철거가 될 거고요. 이럴 때는 안 들어가는 게 이득인데 들어갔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저봐, 바로 타이트니까.
미안하다고.
과연 저걸 딸 수 있을까요? 내가 지금 없었는데. 아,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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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레베카라면 뺄 수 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상대 호타루가 상당히 잘했나 보네요. 점수가 되게 높네. 깜짝이야. 그거 먹어, 그거 먹어. 그거 먹으면 내가 이거 다 피크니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망했다.
미안하다고.
저걸 어떻게 살리지? 아, 죽었어. 아이작 어떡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꺼져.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왜 또 궁 안 들어가? 오, 그래, 궁 안 들어가서 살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하면
굳이 저기, 어? 이거 개대박각입니다, 이거. 와, 미친, 개 아파! 안 돼, 나 살고 싶어. 아. 오, 살았당! 우와! 야, 미친! 감옥이 말이야? 으뜨짜! 엉! 겁나 아프다.
미안하다고
최대한 시간 끌어야 돼요. 이게 안 된다면 최대한 시간 끌어야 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평타, 평타, 평타. 섬광! 와, 잡았다. 뭐야, 얘 뭐야? 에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걸린 놈이야. 어딜? <laughs> 근접해만 있는데 저거 쓰는 애도 참 단순하네. 아, 원캐만 있으면 지금 호자 따러 가버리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걸로
다 만족스럽게 되면은 이 게임은 쉬울 수밖에 없죠. 지금 상황에서 딸 수 있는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렇지.
너
그렇지, 그거지. 상당히 센데요. 좋아, 좋아. 호자한테 쓴다고 해도 맘대로 써질 상황도 아니고 지금 호자를 딴다는 생각 자체가 되게 쉽지가 않은 생각인데. 스나, 스나. 따네 그래도. 으아! 일단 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땅에, 땅에. 뒤질래?
이렇게 깔끔하게 따드리고, 호자가 없으니까 싸움을 하자는 뜻 같은데. 그래, 가자. 뭔가 잠깐만, 왜 타라한테 안 가지 이게? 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에이, 에이, 에이. 안 되네. 감각. 아, 이겼어요? 인생 뺏겼네.